옛날 옛적 강원도의 영동 지역에는 구름마을이라고 불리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넓은 산맥의 품에 안겨 있었고 안개와 구름이 항상 마을을 덮고 있어 마치 하늘에 떠있는 마을처럼 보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대대로 농사를 짓고 소박한 생활을 하며 살아갔지만 그들은 외부 세계와의 교류를 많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지역 사람들에게는 신비로운 마을로 전해졌습니다. 그 마을에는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가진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 소년의 이름은 영민이었고 아버지로부터 하늘의 언어를 배웠다고 전해집니다. 그 능력 덕분에 영민은 바람의 소리와 구름의 움직임을 이해할 수 있었고 어떤 날씨가 다가올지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영민의 이러한 능력 덕분에 구름마을의 사람들은 절기마다 필요한 농작물을 미리 준비할 수 있었고 계절의 변화에 맞춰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하늘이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했고 구름마을에 새로운 위험이 찾아왔습니다. 이 위험은 바로 칠흑의 폭풍이라 불리는 거대한 태풍이었습니다. 칠흑의 폭풍은 바다에서 시작되어 육지를 뒤덮고 마을을 쓸어버릴 것처럼 보였습니다. 마을의 장로들은 걱정에 차서 주민들을 모았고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때 영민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영민은 칠흑의 폭풍이 다가오는 것을 이미 바람을 통해 알고 있었고 사람들을 구할 방법에 대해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영민은 장로들에게 마을을 지킬 계획을 제안했습니다. 폭풍이 도착하기 전에 마을 사람들은 영민이 가르쳐준 방법대로 큰 차이나무들을 모아 울타리를 만들고 집들은 새끼줄로 단단히 묶었습니다. 또한 영민은 폭풍의 방향을 바꾸기 위해 하늘의 언어로 구름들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구름들은 영민의 진심을 느꼈고 그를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드디어 칠흑의 폭풍이 찾아왔을 때 마을은 그들의 결속과 자연의 도움 덕분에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마을은 커다란 피해 없이 폭풍을 견뎠고 영민이 존재는 구름마을을 넘어 다른 지역 사람들에게도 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로도 영민은 마을의 수호자로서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구름마을 사람들은 자연의 소중함과 상호 공존의 중요성을 깨닫고 오랫동안 서로를 지켜가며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영동 지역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지며 자연과 사람의 조화로운 삶을 가르치는 교훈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풍요로운 나무와 맑은 물결로 둘러싸인 한국의 한적한 마을 고창에는 특별한 마법의 대나무 숲이 있었다. 이 숲은 보통 사람들의 눈에는 그저 평범한 대나무 숲으로 보였으나 달밤이 밝은 밤이면 대나무는 은은한 빛을 발하며 신비로운 기운을 뿜어내곤 했다. 이 마법의 대나무 숲에는 몇몇 고창 마을 사람들에게 전해 내려오는 전설이 있었다. 그 전설에 따르면 대나무 숲의 깊은 곳에는 한정된 수의 진귀한 대나무 열매가 해마다 열린다고 한다.
이 대나무 열매를 먹으면 사람은 한 가지만 선택하여 소원을 이루어준다고 한다. 그러나 소원을 이룰 때는 그 소원이 가져오는 책임 역시 함께 져야 한다는 조건이 따라왔다. 그 마을에는 용감하고 모험심이 있는 소녀인 수아가 살고 있었다. 수아는 언제나 전설 속 이야기에 매료되어 언젠가는 마법의 대나무 숲을 탐험하여 자신의 소원을 이루고 싶어 했다. 수아에겐 희귀한 질병을 앓고 있는 동생이 있었고 그녀는 동생의 건강을 되찾아주는 것이 자신의 간절한 소원이었기 때문이다. 어느 날 밤 수아는 달빛이 충만한 날을 이용해 몰래 대나무 숲을 탐험하기로 결심했다. 호기심과 기대감에 가득 차 숲속으로 발걸음을 옮긴 수아는 길고 험난한 여정을 시작했다. 대나무 숲은 수아에게 신비롭고 아름답게 다가왔으며 그녀의 귀에는 대나무 잎들이 부딪히는 바람 소리가 마치 낮은 노래처럼 울렸다. 시간이 흐르면서 수아는 점점 숲속 깊은 곳으로 들어갔고 마침내 전설 속에 대나무 열매가 열리는 장소에 도착할 수 있었다. 은은한 빛을 내뿜는 열매는 그녀의 눈앞에 다채로운 색깔로 반짝였고 수아의 마음은 감동과 흥분으로 가득 찼다. 열매를 손에 넣은 수아는 동생의 건강을 회복시켜 달라고 간절히 소원을 빌었다. 그 순간 은빛 광채가 수아를 감싸며 그녀는 소원이 이루어지는 걸 느꼈다. 대나무 숲의 기운이 소원을 이루어주고 그 대가로 그녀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었다. 수아는 무사히 마을로 돌아왔고 기적적으로 회복된 동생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 그러나 마법의 대가로 숲은 수아에게 새로운 책임을 부여했다. 이제 그녀는 대나무 숲의 보호자가 되어 매년 한 번 열리는 대나무 열매의 소원을 잘 파악하고 그 소원이 불러올 결과에 대해 책임질 새로운 임무를 받아들였다. 고창 마을의 사람들은 수아를 존경했고 그녀의 이야기는 전설이 되어 오랜 세월 동안 전해졌다. 대나무 숲은 여전히 그 마법의 힘을 지녔으나 수아의 신중한 보호 아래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무분별한 소원으로 황당한 결과를 마주하지 않게 되었다. 그리하여 고창은 평화롭고 조화로운 마을로 이어져 갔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반도의 중앙에 위치한 백제라는 나라가 있었다. 백제의 왕국은 광대한 강철산과 물 맑은 금강에 둘러싸여 있어 자연의 아름다움이 뛰어났다. 바로 이곳에 공주라는 마을이 존재했는데 전설에 따르면 이 마을은 비밀스럽고 신비로운 이야기를 숨기고 있었다. 공주의 마을은 백제시대에 번성했던 도시로 많은 사람들이 사는 활기찬 곳이었다. 그 중심에는 왕궁이 있었고 그곳에 아주 특별한 공주가 살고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연희 공주로 그녀는 아름다움과 지혜로 널리 알려져 있었다. 하지만 누구도 그녀의 진정한 비밀을 알지 못했다.
연희 공주는 출생부터 특별했다. 그녀가 태어난 날 금강은 전설의 금빛으로 반짝였고 마을 곳곳에 신비로운 빛이 내리쬐었다. 사람들은 그녀가 신들의 축복을 받은 아이라 믿었고 그녀의 삶에는 특별한 운명이 함께할 것이라고 확신했다. 공주가 열여덟 살이 되었을 때 이상한 꿈을 꾸기 시작했다. 꿈속에서는 언제나 금강의 신들이 나타나 그녀에게 말을 걸었다. 신들은 그녀에게 금강 깊숙한 곳에 숨겨진 비밀의 보물이 있으며 그 보물을 찾아야 한다고 했다. 하지만 그 보물을 찾기 위해서는 특별한 시간이 필요하며 그 시간이 도래하지 않는 한 비밀은 드러나지 않을 것이라 경고했다. 어느 새벽 공주는 호기심과 두려움이 섞인 마음으로 금강을 찾아갔다. 그녀는 신들의 지시대로 강가에 고요한 숲속으로 들어갔고 그곳에서 어두운 동굴을 발견했다. 그 동굴은 마치 자연이 지은 성채처럼 우뚝 서 있었고 연희 공주는 동굴 속에서 나오는 묘한 빛에 이끌렸다. 동굴 안은 매우 어둡고 신비로웠으며 길고 구불구불한 통로가 끝없이 이어졌다. 그녀는 한 걸음씩 두려움을 이겨내며 앞으로 나아갔다. 깊은 곳으로 들어갈수록 아름다운 빛은 더욱 선명해졌고 마침내 그녀는 비밀스러운 방에 도착했다. 그 방 한가운데는 하늘에서 떨어진 듯한 거대한 금빛 보석이 있었다. 그것은 전설 속의 화신의 눈물이라는 이름의 보석이었다. 화신의 눈물은 백제의 미래를 밝힐 신비의 보석으로 백제 왕국이 어려움을 겪을 때 그 힘을 발휘하여 번영을 가져온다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었다. 하지만 화신의 눈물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순결한 심성과 진실된 마음이 필요하다 했다. 연희 공주는 자신의 운명을 깨닫고 보석을 백제의 미래를 위해 사용하는 데 마음을 다졌다. 그녀는 금강의 신들과 함께 백제를 위해 기도했고 그날 이후로 백제는 새로운 번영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연희 공주는 그녀의 지혜와 결단력으로 왕국 전반에 존경을 받았고 사람들이 그녀를 축복하듯 그녀의 이야기와 전설은 대대로 내려갔다. 이제 공주의 마을은 옛날의 영광을 기억하며 그 전설을 믿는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입에서 입으로 전하며 살아가고 있다. 금강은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아 마치 연희 공주의 마음을 반영하듯 조용하지만 강인한 물결을 이루고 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진도 지역에는 바다와 땅의 요정들이 함께 사는 곳이 있었습니다. 이곳에는 특히 특별한 바람이 불어오곤 했는데 사람들은 이 바람을 진도의 숨결이라 부르며 소중히 여겼습니다. 바다는 사시사철 맑고 풍요로웠으며 그 속에서 용감한 해녀들이 솜씨를 펼치곤 했습니다. 진도의 중심 마을에는 소라라는 이름의 젊고 용감한 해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바닷속에서 태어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물속을 자유롭게 누비며 진주와 미역, 전복을 채취하곤 했습니다. 소라는 마을 사람들에게는 물론이고 바다의 생명들에게도 사랑받는 존재였습니다. 특히 그녀는 바다의 장난꾸러기 요정바람과 특별한 인연이 있었습니다.
바람은 바다 깊은 곳에서 나와 언제나 소라의 어깨에 가볍게 내려앉아 그녀의 고된 일을 덜어주곤 했습니다. 소라는 바람 덕분에 늘 안전하게 물속에서 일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 바람이 갑자기 강하게 불기 시작했습니다. 바람은 평소보다 더 차갑고 거친 숨결을 내뿜으며 마을로 몰아닥쳤습니다. 바다는 거세게 출렁였고 해녀들은 물속에서 나와야만 했습니다. 소라는 걱정이 되어 바람에게 이유를 물었습니다. 바람은 그녀에게 본래의 사명을 고백했습니다. 알고 보니 바람은 바다의 균형을 관장하는 존재였고 진도의 바다는 너무 많은 인간들의 욕심으로 인해 균형을 잃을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조개와 물고기들이 예상보다 많이 채집되면서 바다의 생태계가 무너질 위험에 있었던 것입니다. 소라는 바람의 이야기를 듣고 고민에 빠졌습니다. 친구이며 보호자인 바람이 이미 마을의 공략에 맞선 일을 이해했지만 그녀로서는 마을 사람들에게 진실을 알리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고민 끝에 소라는 해녀들과 함께 바다 보호에 힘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바다로부터 너무 많은 것을 취하지 않기로 약속하고 다음 세대에도 아름다운 진도를 물려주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바람에게도 고마움을 전하며 자연과 사람 모두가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도록 마음을 다했습니다. 몇 년 후 진도는 다시 풍요로워졌습니다. 바다와 해녀들은 전보다 더 조화를 이루며 함께 살아갔고 바람도 이제는 평온한 숨결로 마을을 감쌌습니다. 그리고 소라는 전설 속에 살아있는 이야기로 남게 됩니다. 그녀와 바람의 이야기는 세대를 넘어 사람들에게 자연의 중요성과 조화의 의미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진도의 바닷가에서는 바람이 부드럽게 불어오고 사람들은 바다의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이 모든 것이 소라와 바람 덕분에 이루어진 것이라 믿으며.